귀여워.
귀여워.
아이고, 어, 됐다. 아이, 자식! 어? 죽어라!
어? 어떡해, 불쌍해.
죽였죠.
가엾어.
루키야, 마이리토를 파피했어? 캥캥.
<laughs> 뭐야?
나도.
<laughs> 캥캥이라네.
미안하다 못이다 야.
어?
리나.
리나? 리나? 또 가짜?
계단이 있네?
또 가짜야?
어, 잠깐만.
아니다, 아니다, 가짜다.
나 온다.
빨리 죽었나봐. 아니, 아씨, 갑자기 지금.
뭐야? 저 뭐야?
뭐야? 너, 어? 뭐야, 막, 왜, 왜, 왜?
버그, 버그인데?
어, 뭐야? 나 바꾸다!
하, 시간을 달리는 소년가 뭔가 하는 그거냐, 이게?
어, 리?
선배, 어떡해!
아니, 은희 머리가 너무 커.
우리 가야 되는데?
우리 나가면 된다.
선배, 선배!
우리 선배.
템 다 버려!
어, 어, 템, 템, 템. 먹었다, 먹었다.
가버려.
선배, 미안해! 선배는 여기 살아! <laughs> 아, 어떡해.
머리가,
귀여워 귀여운데 비.
아니,
머리가 너무 커서.
뭐, 어, 어떻게 하필 끼인 게 또 머리냐?
근데 선배 어떻게 냅두고 가?
아무래도 어쩔 수 없죠.
이제 시간이.
아, 어쩔 수 없는.
바로 출발.
어쩔.
<laughs>
바로 출발이네.
선배, 우리가 선배를 버린 게 아니야.
공격 안. 나 이러지 마라.
어쩔 수 없었다 이건
울지 마. 꼭 안아줬으면 좋겠어.
맞주지. 같이 죽어주지.
난 버리고 가고 싶지 않았어.
쓰레기 다 주웠는데. 너희들의 마음을 잘 알겠어.
<laughs> 어, 아니야. 진짜야. 우리, 우리의 진심을 의심하는 거야?
응.
<laughs> 진짜 너무 웃기네.
됐다.
머리가 <laughs>
하나. 어이없어. 개어이없어.
잠시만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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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 사람 있어요! 아!
와, 와, 와.
어? 어?
야, 이, 야, 이.
뭔?
야.
はいはい、イカスシャクンタイヤンキスピンはシャイ。はいはい、なになにキン、かくまひかぎはかめつき。ビートバーナけたら帰ってきた。朝天チューしてすり飛び。